어, 오늘도 많이 추워서 음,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오늘도 역시 모든 게 다 얼었습니다. 모든 게 다 얼었습니다. 새벽엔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영하 사 도라고 하네요. 예보가. 발 시려워서 양말 신습니다. 네, 양말이 젖어 있네요. 오늘 나가서 볼 일이 많은데 또 수도가 안 나오면 또 못 나가죠. 추우면 들어와 있습니다. 얘네들은 안 나갑니다. 네 놈이 다 있네요, 여기. 영하 사 도면 별거 아닌데 체감 온도가 춥네요. 좀 목욕을 해서 다 온 것 같아요. 아, 설거지 쌓아놓은 것도 싫고 청소 한번 하고 싶은데 빨래도 해야 되고. 올겨울은 별로네. 음. 배탈도 잘 안 나고. 아, 오늘 좀 특별한 행동을 아저씨가 하고 있는데요. 아, 이놈들을 방 안에다 다 놔두고 문을 닫아버렸는데 그게 너무 이상한가 봐요. 주니어가 자꾸 문을 열고 나가서 다 내보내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춥습니다, 지금 많이. 아, 오늘 아저씨가 정부 지원하는 거 플러스 내 자산 플러스해서 한 드럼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방안 온도가 이십 도까지 될 때까지 팡팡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놈들이랑 같이 좀 따뜻한 방 그 느낌을 좀 같이 느끼려고 그랬는데 주니어 때문에 안 되네요. 문을 너무 잘 열어요. 안 가르쳐줬는데 잘 여네요. 복순이도 그랬으니까 뭐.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는 걸 좀 보겠습니다. 온수도 최저에서 중까지 올려놓고 오늘은 기름 좀 쓰겠습니다. 아, 발 시려. 애들이 밖으로 나간 지 한 삼십 분 됐고요. 방 온도는 일 도 올라서 구 도, 이십 도까지 맞춰놨으니까 방 안이랑 밖이랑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방 안이 얼마나 좋은 건지 좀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방에 들이지 않겠습니다. 근데 방이 워낙 차가워서 온도가 금방 안 올라가요. 지금 실내로 맞춰놓고 이십 도로 맞춰놨는데 워낙 방이 차니까 공기가. <laughs> 그래도 오늘 한 시간이라도 좀 누려보고 싶습니다. 따뜻한 방. 들어오고 싶어? 따뜻한 실내, 따뜻한 방. 단 한 시간만 좀 느껴보게요. 십일 년 동안 한 번도 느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걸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니구나. 호텔에서 잤을 때는, 아, 근데 거기는 베트남이구나. 한 번도 못 느껴봤네요. 특히 겨울에. 들어오고 싶어서 난리들 아닙니다. 웃기지 마, 새끼들아. 추운 데서 고생 좀 해봐. 방은 점점 따뜻해져 가고 있다, 이놈들아.
아저씨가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서 통조림을 밖에 고양이들 있는 데다가 아예 박스로 내놓고 주고 있는데 얼어가지고 방에다 몇 개 들여놨습니다. 예. 문 열라고 난리가 아니네. 들어오고 싶다고. 고양이도 먹고 살아야죠. 왜? 얘들아, 이리 와. 문을 밀고 나가는 건 해도 땡기는 건 못하잖아요. 그냥, 그냥 비빕니다. 그냥 발톱으로. 복순일 것 같은데 집 천장 위로 올라와서 이쪽을 바라보는 놈도 있습니다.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걸 니들도 좀 느껴봐야지. 들어오고 싶어 하는 놈만 <coughs> 들어오게 해주고 또 닫아버렸습니다, 문을. <coughs> 방이 따뜻합니다. 방바닥이. 방바닥부터 데펴지는군요. 방바닥이 저렇게 따뜻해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야! 하지마! 우리 저놈들은 놔두고 우리 빵 먹을까, 빵? 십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열려서 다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열어놓으면 이거 뺑뺑 돌리는 거 아무 소용없어. 내가 따뜻한 데서 좀 한 시간, 아이! 따뜻한 데서 한 시간이라도 좀 있어 보려고 했더니, 아, 니들 때문에 그게 안 되는구나. 포기해야 되는구나. 진짜 한 시간이라도 따뜻한 데 있고 싶거든? 나도 노인이거든? 아니, 노인까지 너무했고, 아저씨거든?
저렇게 지금 문이 비스듬히 닫혀 있는데 저렇게만 해놔도 바람이 훨씬 덜 들어옵니다. 아, 다시 원위치 시켜놓으랍니다. 네 시간에 한 번씩 돌아가게. 원상복귀! <laughs> 새끼들. 아빠 좀, 좀 한 시간이라도 따뜻하게 있으면 안 되냐? 아빠는 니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포기했는데, 아빠 니들 아니면은 아파트에서 살 수 있어. 모르지 그거 니들. 아파트도 여기 함양 아니고 경기도 지방 아파트에서 살 수 있어. 모든 걸 포기하고 니들 때문에 시골로 내려와서 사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춥게 산다고. 안면도에서는 니들이 아니라 고양이 때문에 춥게 살았지. 방바닥 따뜻하니까 좋지? 주니어. 여튼간 원상복귀 시켜야 되겠다. 기름 낭비하지 말자. 오늘은 기름 빵빵하게 넣은 날이니까 네 시간에 한 번씩 돌아가게 해놨다가 세 시간으로 땡겼습니다. 아, <coughs> 약수터에 물 들어왔는데 올 때가 아닌데 올 시간이 수도가 계속 얼어 있어가지고 약수물을 복순이 주니어 애들이랑 고양이랑 아저씨랑 다 같이 먹어가지고 <laughs> 물이 빨리 떨어졌어요. 그래서 약수물도 들어오고, 어, 먹을 게 싹 다 떨어져가지고 대충 장 좀 보고 주니어 식빵도 좀 사다 놓으려고 하고 나왔습니다. 춥네요. 오늘 날씨 많이 풀린다 그러더니 그렇게 많이 풀리는 건 아닌데 추워요. 다니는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아저씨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짜장면 포장해 갈라 그랬는데 한 명은 두 시 넘어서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네 군데 찾아다니다가 터미널 옆에 연대가 있어가지고 아주머니가 지금 가셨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 시켜, 포장해서 아줌마랑 나눠 먹고 짬뽕 국물을 사라 그랬는데 짬뽕 국물은 아저씨가 저녁에 술안주하고 하려고요. 하, 요즘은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애기들처럼. 처지가 그런 처지가 안 되는 거 뻔히 알면서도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이 원래 안 들었었는데 한 번도 그런 생각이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요즘 아저씨가 배탈 비스름한 것 때문에 한 일주일? 열흘 정도를 못 먹었잖아요. 밥을 아예 안 먹어가지고 저녁에 술이랑 술안주로만 한 열흘을 버텼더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뭐가 자꾸 먹고 싶어요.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좋네요. 아빠 배고파. 오래간만에 먹는 거잖아. 짜장 낮에 사오면서 같이 사왔던 짬뽕 국물입니다. 데펴서 한잔 하려고요. 지금 방 온도는, 아, 보일러 껐습니다. 방 온도는 지금 한 십사 도. 아주 훌륭합니다. 니들 오늘 먹을 게 없어서 어떡하냐. 근데 아, 아빠 빵 잔뜩 사왔어. 빵 많아. 빵 줄게. 이건 줄 수 없잖아. 알았지? 주니어, 넌 또 왜? 아빠 무거워? 아빠 머리통 무겁냐? 너는 무거워. 너는 네 머리 딱 올려놓으면 진짜 무거워. 네 머리가 내 머리보다 커. 좋냐, 그래. 혹순아. 저거 끓는다. 어, 끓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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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어. 아, 지금 보일러를 껐어도 엄청나게 포근한 날씨고요. 방바닥도 따뜻합니다. 아까 몇 시간 동안 뺑뺑 보일러를 돌려놨더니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바깥의 날씨도 포근합니다. 내일이면 또 추워지겠지만 내일 저녁에 또 많이 춥더라고요. 그럼 뭐 그때 얘기고.
오늘 아저씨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피곤했어요. 많이 피곤해서 너무너무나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초저녁에 소주 한 잔 먹고 바로 잤어요. 여섯 시 반쯤 돼서 한 잔 먹고 짬뽕 국물에 한 잔 먹고 바로 자서 지금은 아홉 시 반입니다. 아, 강아지들도 포근한 걸 좋아하네요. 아까 눈이 참 이쁘게 왔었는데 그걸 촬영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펑펑 웃는 눈 있잖아요. 그냥 한방눈 펑펑 그렇게 오 분 왔어요. 오 분. 그리고 끝에서 다 녹아버렸습니다. 지금 애들 뼈다귀 삶는 물, 어, 된장물 끓여놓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상할까봐 지금 끓여놓고 있어요. 뼈다귀 물, 핏물 빼가지고 거기다 다시 또 삶아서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다른 게 필요 없어서 그리고 나서 버릴 거거든요. 아직 이놈들 뼈다귀 줄 게 냉동실에 한 뭉탱이가 남아있어가지고. 주니어? 주니어야, 아들아. 회춘했어, 회춘. 요즘은 더 젊어지는 것 같아. 이천이십삼 년까지 살면 고맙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빠가 참 재수없는 생각을 한 것 같아. 이천이십오 년 가자. 주니어, 이천이십오 년 가자. 아프지만 않으면 아빠랑 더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직은 아픈 데가 없으니까 해마다 가서 정기진찰 받고, 자동차도 정기진찰을 받거든. 이 년에 한 번씩. 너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건 당연한 거지. 정기진찰 받고, 아빠는 두 달에 한 번씩 받아. 피 뽑고. 뭐 병에 걸렸나 안 걸렸나.
주니어 좀 먹게 놔둬라. 그렇게 맛있냐, 빵이? 이제 그만. 내일 먹자. 애들은 안 줘도 돼. 어? 끈다. 비켜, 비켜. 저거부터 끄자. 비켜! 아우. 아, 요즘 허리가 너무 아파서 내일은 구독자님이 보내준 그 갈비뼈 금갈 때 구독자님이 보내준 허리 보호대를 다시 차야 될 것 같아요. 아, 갈비뼈는 다 났는데 갈비뼈 때문이 아니라 요즘은 허리가 아파서 오 분 이상 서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바깥에 나가면 주니어 얘네들, 꼭 복순이 애들 사료 주고 똥 치우고 물 주고 바깥에, 그리고 안에 내부는 아저씨가 알아서 또 나중에 물 주고 뭐 하면 되니까 내일은 이제 싹 다 해야 되잖아요. 완전 수도가 녹았으니까 고양이까지 싹 다 해주면 바깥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가까이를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면 허리가 부러지는 것 같아. 내일은 추위가 문제가 아니라 허리 문제로 좀 힘들 것 같아서. 음. 과일 저 잘 먹어요. 그래서 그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허리 보호대를, 아니, 어, 허리 보호대를 다시 차야 될 것 같아. 허리 보호대가 아니고 저게 갈비 보호대 같은데, 이 같은 거예요. 차면 좀, 좀 낫지 않을까. 근데 아저씨 혼자는 또 못 차니까.
누가 도와줘야지 되니까. 아, 초저녁 잠을 자고 나니까 하루 종일 피곤했던 게 좀 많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많이 요즘 계속 안 좋아가지고 배탈 때문에 거의 한 열흘 가까이 기운도 없고 별로 계속 안 좋았거든요. 지금은 하여간 최강의 컨디션이네요. 이게 내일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보일러에다가 오늘 기름을 한 드럼 넣어가지고 컨디션이 좋아진 건지도 모르죠. <laughs> 기름이 자꾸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불안감 있죠? 그런 거. 아저씨 혼자만 살면은 기름이 떨어지든 말든 어떻게든지 살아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에 요양보호사 아줌마라는 분이 오시니까 어머나 방이 차가워라 뭐 들어오면 이런 소리도 하고 막 이런 데서 어떻게 해서 산대 뭐 이런 말도 하고 막 하니까 그런 소리가 듣기 싫죠. 있는데도 안 뛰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물론 그 아주머니는 들어오면서 그냥 자동으로 발사되는 말씀이죠. 그냥 생각 없이 하는 얘기죠. 진짜 추우니까. 오늘 아저씨가 보일러를 확 돌려봐서 알아요. 보통 그렇게 한 시간 정도 돌리면 어느 정도 방은 따뜻해지는데 아저씨는 한 세 시간 정도 돌려야지 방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여기가 방이 차요. 근데 뭐 그렇게 생활하는 아저씨가 마음에 안 들면 그 아줌마가 그만둬야 돼요. 아저씨는 그렇게 십 년 이상 살아왔고 그렇게 아끼지 않으면 강아지, 고양이를 케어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그런 거는 신경 안 씁니다. 어, 그래서 오늘 신나게 한번 세 시간 확 돌렸더니 요양보호사 아줌마가 와서 하는 얘기가, 오메 오메, 나 여기 와서 처음으로 방바닥이 따뜻하다. <laughs> 아저씨는 방이 따뜻할 필요가 없잖아요. 방에 앉아있질 않는데. 근데 그 아주머니도 방에 안 앉아있어요. 방에 앉아있을 이유가 없어요. 쉴 때는 아저씨 옆에 침대에 앉아있고, 더 쉬고 싶으면 차에 시동 걸어놓고 차에 앉아 계시고, 뭐 그러면 되니까. 그건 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얘기죠. 그냥 어우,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다 그래요, 다. 목욕 아줌마들도 그렇고 다. 근데 그건 이해합니다. 여기서만 들었던 얘기가 아니라 안면도에서 또 들었고 여기도 들었고 다 들었으니까. 안면도에서부터 아저씨가 문을 열어놓고 살기 시작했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고양이 때문에, 고양이가 동네에서 민원 들어갈 만큼 많이 먹였으니까. 응, 글쎄. 하여간 방이 따뜻해져서 아저씨가 컨디션이 좋아졌는지 추적잠을 자서 좋아졌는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아홉 시 사십팔 분. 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